안녕하세요. 선단동 부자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천시 선단동에 위치한 천오백육십육 평 빌라부지 추천 토지 매물입니다. 토지 모양 직사각형으로 건축하기 좋은 모양이며 주변에 신축 빌라 많이 건축되고 있습니다. 포천시 기준 원룸 및 빌라 수요가 높아 신축 빌라 인기 좋습니다. 선단 아이씨에서 약 사백 미터 거리로 교통입지 최상이며 주변에 대형마트 도보로 이용 가능할 정도로 생활여건도 너무 좋습니다. 선단동 중심 상권에 속해 있는 특급 매물입니다. 빌라 개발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토지 모양 직사각형으로 개발하시기 좋은 모양입니다. 저희 사무실 인근 매물로 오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